안녕하세요. 밥먹자TV의 찐이형입니다. 오랜만에 옛날 채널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후덕해진 얼굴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오늘 아침 스탭밀은 들기름 막국수를 해볼 건데, 제가 들기름 막국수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정국님이 하셨던 들기름 막국수가 있던데, 그걸 제가 집에서 만들어 먹어봤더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스탭밀로 한번 해줬더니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어서 오늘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0인분 기준으로 할 거고요. 제가 1인분씩 계량해서 설명란에 잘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10인분이라 계란 노른자 10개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들기름이 400g 들어갑니다. 400g. 이게 정국님 버전 보면 들기름이 3큰술 들어가는 게 있고 4큰술 들어가는 게 있는데, 저는 3큰술 들어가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400 재고요. 400. 이거 어차피 그리고 저는 또 비빌 때 조금 넣으니까 결과적으로는 4큰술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참소스. 참소스가 300 들어갑니다. 얘네 용기에 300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그냥 다 부으시면 될 것 같아요. 불닭 마요. 불닭 마요가 140 들어가요. 네, 140. 140 들어가고, 얘는 뭐 만약에 가정에 없으시다 그러면 그냥 불닭 소스에다가 그냥 마요네즈만 넣고 뭐 레몬즙 조금 넣고 설탕 조금 넣고 한번 다 똑같습니다. 제가 만들어봤어요. 불닭 소스 75g.
오, 또 불닭이 두 개나 들어가네요.
네. 얘는 이제 진짜 매운맛 담당이죠.
많이 맵진 않겠죠, 실장님?
네, 많이 안 매워요. 맵찔이 저도 먹을 정도니까.
실장님 맵찔이 아니시잖아요.
5g. 간마늘이 30g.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면 일단 소스 끝입니다. 색깔이 약간 예쁜 자몽색? 그런 색깔이 나와요. 색깔이 예뻐지고.
노른자 풀어지니까 예뻐지네요, 진짜.
네, 정국님처럼 예쁘죠?
잘생기셨는데 음식도 잘하시나요, 정국님?
아, 진짜 역시 월드 클래스 답습니다. 레시피가 아주 간단하면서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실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면 진짜 예쁘다.
면은 건조 메밀면을 사용했고요. 제가 여러 가지 면을 많이 먹어봤는데 이 칠갑 메밀국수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면도 잘 안 불고 탄력도 정말 좋고요. 이 면 정말 맛있습니다. 마트에서 보이시면 이거 사세요. 메밀면 잘 삶아왔거든요. 쫄깃쫄깃하게 잘 삶아졌습니다. 그리고 소스 다 넣어줘도 됩니다. 쪽파 잘 비벼줍니다. 와, 어?
뭐 별거 없는데요, 진짜? 별거 없는데요, 진짜?
별거 없으면 당신이 좀 만들어주시죠.
다음번에 기대해주세요. 제가 오늘 맛보고 재현해 보겠습니다.
자반, 이게 핵심입니다. 그냥 김가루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반. 네, 들어갑니다. 아, 그냥 봐도 맛있네. 그냥 봐도 맛있어. 이렇게 해서 담아보겠습니다. 네, 하나씩. 쉬워 보이죠? 그냥 담는 거.
아, 이거 어려운 건 알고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담아지더라고요. 특히나 이게 동글동글 많은 거 있잖아요.
오랜 중식을 연장 생활을 오래 하면 이렇게 담는 거예요.
쉬워 보이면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얘는 정국님 표에는 안 들어가는데요. 그냥 뭐 넣어도 괜찮더라고요. 아, 손을 하겠습니다. 답답합니다.
노란색 들어가니까 또 예쁘네요. 어울리고.
네, 그래서 제가 색깔 때문에 조금 넣어봤더니 계란 맛있잖아요, 원래. 계란 어디나 잘 어울리는 거라. 이렇게 쪽파도 다시 한번 완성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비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부터가 그냥 아주 스바라시합니다. 색깔부터가. 사장님 싹, 한입 싹 해보고, 오, 먹기도 전에 침이 그냥. 너무 맛있습니다. 월드 클래스의 맛. 불닭 소스가 들어가서 매콤하고 들기름 향도 너무 과하지 않고 느끼하지 않고 쫙 나는 게 또 참소스의 그 달짝지근하면서 상큼한 맛도 나고 마지막에 계란 노른자가 구수하게 싹 감싸줘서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맛이 너무 궁금한데요, 저.
너무 맛있네요. 네, 얼른 드셔보십시오. 오늘의 점수는 따봉 3개.
정국님께도 따봉 드리죠.
아, 정국님 따봉 3개.